네, 저고요. 자, 일단 저프테네요. 상대편 형들이랑은 많이 자리가 떨어져 있죠. 안정적으로 해야 되겠구만. 근데 상대 종족을 아직 몰라요. 일단은 해처리부터 올리고, 이게 빨무를 할 때 생각이 드는 게 뇌가 활성화가 안 된 상태에서 하면은 확실히 좀 힘든 것 같아요. 더블이구나. 근데 어차피 많이 지우려고 했, 했고요. 근데 뇌가 활성화 안 됐을 때 그냥 단순 무식하게 뭐 이기고자 하는 빌드를 쓰면은 무난하긴 하, 하거든요. 몸에 익숙하니까. 근데 뭔가 생전에 잘 뽑지도 않았던 막 퀸이라든가 이런 거 사용하면은 뇌정지가 바로 와버리죠. 일단 테란형은 묻지마 메카닉. 아직 다행인 건 정찰을 저, 저기까지는 안 갔고, 트리플 방어를 열심히 잘하면서 하네요. 일단 원프로의 원적을 확인했고요. 만약에 초반에 온다라고 하면은 엄청 잘 막아야 되고, 이건 막았죠. 저 링만 안 섞이면 돼요. 저건 아, 링까지 오네. 링까지 간. <clears throat> 근데 문제 없, 문제 없어요 저건. 오히려 갖다 버리는 건.
계속 저기 가게 된다면은 좋지만, 묻지마 메카닉이 죽게 생겼네요. 혹시 모르니까 지금 아예 시야가 없잖아요. <laughs> 누가 누굴 욕할 건 아니에요. 열심히 해봅시다. 풀토 열심히 잘 째고 있으니까 나중에 뭔가 하겠지. 리버나 캐리어 가서 그냥 흑드나 히든 좀 올려주고요. 너무 시야가 없다. 링 뽑아야겠다. 다행히 테란 쪽으로 시선이 끌려서. 오, 오, 근데 화려한 피컨으로 이것들을 다 처리하게 된다면, 잠깐만, 씨, 얘 히드라 왜 이렇게 많이 벌써 뽑았어? 일꾼을 만들어야지. 째거, 째던가. 히드라를 뽑았네? 난 봐줄게요. 빨리 뽑아야 되긴 해요. 그래도 충분히 잘 막으시는 것 같은데? 아, 아이씨, 컨트롤. 이거 한 타임 더 쬐게요, 그냥. 확실하게 째고 움직이는 게 훨씬 나아요. 이렇게 잘 막고 있으니까. 방금 원래는 히드라를 찍으려고 했죠. 슬슬, 아니다. 이거 째는 걸 확실하게 해야 돼요. 슬슬 맹글어 볼까? 아니야, 더 째자. 어차피 이, 저는 보통 히드라를 이속업이 완료된 다음에 찍죠. 근데 욕심이라는 게 더 째게 만드네요. 이제부터 찍어주죠 뭐. 천천히. <clears throat> 벌써 쌓여있으면 저거 질럿으로 절대 못 뚫어요. 계속 갖다 버리는 거예요.
다른 방법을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, 자, 일단은 저는 저그형을 갖다가 한번 타겟으로 해볼게요. 아, 근데 저한테 한번 푸시가 오네요. 안쪽에서 천천히 막아줍시다. 링 뽑은 저그랑 아닌 저그의 차이점을 세상 실감이 나도록. 어디 보자. 아직은 아니야. 좀 더 뽑자고. 지상병력 그냥 뽑네. 그냥 완전 생 물량으로 하려나 보네. 여기 overlord나 조금 잡아주고. 저 형 진짜, 저 저그 형이 진짜 실수하는 게 지금 오버 소급까지 했어요. 저랑 힘싸움하게 되면은 답도 없을 것 같은데. 어디 도망가냐. <laughs> 자, 슬슬 앞으로 한 발자국씩 나아가 볼까요? 왜냐면 제가 공일업 타이밍이 되거든요. 그거를 한번 잘 써먹어줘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듯. 과연 차이가 날지 안 날지 가봅시다. 제가 봤을 때 챔버를 이쪽에 지었을 거예요. 챔버를 먼저 부실 예정. 그쵸? 아직 빵업이죠? 챔버 먼저. 아직 빵업. 계속해서 어택. 힘 차이가 그냥 너무 많이 나죠? 죽었어요. 백업도 없었으면. 계속 보내면은 제가 세 명 데리고 노는 거죠, 여기서. 아, 근데 여기 일단은 우리 울림들이 잘 마크를 하네요.
방어까지 찍어주고 업그레이드 차이 두 개 난다는 거 여기서도 싸워주고 계속 보내줄게요. 그러면서 저는 hatchery 수가 지속적으로 늘고 있고요. <clears throat> 음, 이거는 너무 진영이 안 좋으니까 살짝 빼서 이 대 일인데 울림들이 슬슬 센터 먹어가니 자연스럽게 일 대 일 구도가 다시 형성이 되고요. 좋아요. lurker 만드는 건 이 형님이 엄청 잘하신 거죠. lurker 바깥에서 싸워야 되겠는데 끌어당기면서 싸워야겠다. 아프다. 이건 무리죠, 무리. 아래쪽에서 한번 튕겨주고 서서히 갈아먹는 식으로. 보면은 가난해서 뭐 라바도 많이 놀고 있었는데 방금 찍었네. 링을 뽑지 마세요. 이러니까. 일곱 시 형은 테란 형한테 사과해야겠네. 사과의 의미로 포토를 잘 지어줬네요. <clears throat> 자, 계속 히드라만 단순하게 뇌 빼고 뇌를 굴릴 것도 없이 그냥 히드라만. 아이씨 형 잘하는데요? 아까 잘 맞고 혼자 잘 맞고 <laughs> 욕한 게 살짝 미안했나봐요. 저기 다크 소리가 났는데 제가 overlord를 보내주죠. 어디 보자. 세 부대 찍어주고 빨간색도 벌써 공이업이 완료가 되었네요. 견제 대비용으로 랠리 이쪽에다가 찍어주고 빨간색 마무리할게요. 빨간색 나갔네요.
뭐야, 아니, 아닌가? 아, 저그 형이 엘리 당했었구나. 아니, 근데 빨간색 나간 건 맞고요. 맞잖아. 이 형님 혼자 남았잖아. 이어 비드라 지지.